정동원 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의 아이돌에 관한 최신, 가장 핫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당신은 흥분! 지금 시작해보겠습니다. 어제 저녁, 정동원의 콘서트 대기실에서 MC 붐이 찍은 한 장의 사진이 SNS를 통해 공개되며 많은 팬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사진 속 붐은 대기실에서 정동원과 함께 환하게 웃고 있었지만 이 사진이 공개되기 전에는 특별한 에피소드가 있었습니다. 콘서트 시작을 앞둔 정동원이 홀로 대기실에서 울고 있는 모습을 발견한 붐은 크게 놀랐다고 합니다. 정동원이 갑자기 눈물을 보인 이유는 바로 팬들의 사랑이 담긴 수많은 선물 상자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붐은 정동원을 위해 자신의 일정을 조정하며 이날 콘서트에 참석했습니다. 이전 콘서트에 참석하지 못한 아쉬움을 달래기 위해 이번에는 반드시 정동원의 무대를 직접 축하하러 오겠다고 다짐했다고 합니다. 붐은 차량 일정을 끝내자마자 바로 대기실로 향했다며 정동원을 축하하기 위해 마음을 다했다고 밝혔습니다. 대기실에 도착한 붐은 수많은 팬들이 정동원에게 보낸 선물 상자를 보고 놀랐고 그중 크리스마스를 맞아 준비된 특별한 선물들이 가득한 모습을 보며 감탄했다고 합니다. 무려 50개가 넘는 선물이 정동원의 대기실을 가득 채웠으며 선물을 보관하기 위해 별도의 공간까지 사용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붐은 팬들의 진심이 담긴 선물들을 하나씩 보며 감동의 눈물을 흘리는 정동원의 모습을 지켜보며 아직도 이렇게 다정하고 순수한 마음을 가진 소년 같은 모습이 인상 깊었다고 전했습니다. 정동원은 무대 위에서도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성숙해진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MC 붐은 타뷰 활동을 마친 후 정동원이 더욱 성숙해진 것 같다며 무대 위에서 팬들과 소통하는 그의 당당한 모습에 놀랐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정동원의 이런 성숙한 모습 뒤에는 여전히 따뜻하고 다정다감한 소년의 마음이 자리하고 있음을 강조했습니다. 팬들은 대기실뿐만 아니라 공연장에서도 정동원에게 뜨거운 사랑을 보냈습니다. 크리스마스를 맞아 콘서트를 찾은 팬들은 다양한 방식으로 응원과 축하의 메시지를 전하며 그를 격려했습니다. 특히 정동원이 무대에서 팬들에게 감사의 말을 전하며 눈물을 보이는 순간 공연장 곳곳에서는 큰 환호와 박수가 이어졌습니다. 정동원은 이번 콘서트에서 다양한 무대를 선보이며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했습니다. 그의 대표곡들은 물론 크리스마스를 기념한 특별한 무대까지 준비되었고 팬들은 정동원의 음악과 무대 퍼포먼스에 감탄하며 큰 사랑을 보냈습니다.
이날의 콘서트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팬들과 정동원 간의 따뜻한 교감의 장이었습니다. 붐은 공연 후 취재진과의 인터뷰에서 정동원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아티스트를 넘어 팬들과의 진정한 교감을 아는 가수다라며 그를 극찬했습니다. 이어 그의 콘서트에 참석하게 된 것은 정말 뜻깊은 경험이었다. 팬들과 함께 울고 웃으며 즐길 수 있는 시간이어서 더욱 특별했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정동원은 앞으로도 다양한 무대와 음악 활동을 통해 팬들과 만날 예정입니다. 그의 따뜻한 마음과 팬을 향한 진심은 계속해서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팬들은 그의 다음 행보를 응원하며 이번 콘서트의 여운을 오래도록 간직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사랑이 정동원에게는 언제나 가장 큰 힘이 됩니다. 그는 팬들의 사랑 속에서 성장하며 매 순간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정동원은 단순히 음악을 부르는 가수를 넘어 팬들과 감정을 나누고 소통하며 사람들에게 위로와 기쁨을 선사하는 특별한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최근 정동원의 활동은 단순한 음악적 행보를 넘어 다양한 분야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콘서트 무대에서는 그의 폭넓은 음악적 역량과 독보적인 감성을 엿볼 수 있었으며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는 예능 프로그램과 SNS를 통해 팬들과 가까운 소통을 이어가며 대중들에게 친근한 이미지를 심어주고 있습니다. 정동원은 특히 팬들과의 연결고리를 중요시합니다. 그의 공식 팬카페와 인스타그램, 그리고 유튜브 채널은 팬들과의 진솔한 대화를 나누는 공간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매번 올라오는 사진과 글에는 그의 진심이 담겨 있으며 이를 통해 팬들은 더욱 정동원과 가까워지고 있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그는 단순히 일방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팬들이 보낸 응원과 사랑에 항상 진심으로 감사하며 보답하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대기실에서 발견된 거대한 선물 상자는 많은 이들의 호기심을 자극했습니다. 일부 팬들은 부유한 팬이 정동원에게 굉장히 비싼 선물을 보낸 것이 아니냐는 추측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붐은 이와 관련된 대기실의 에피소드를 소개하며 당시의 상황을 자세히 설명했습니다. 그는 리허설이 끝난 후 공연이 시작되기 전에 모두가 함께 저녁 식사를 했는데 정동원이 몸이 좋지 않다며 저녁을 먹지 않았다고 회상했습니다. 당시 붐은 걱정스러운 마음으로 저녁을 먹지 않으면 공연 도중에 기절할 수도 있다. 팬들이 걱정할 테니 조금이라도 먹어보라고 조언했다고 합니다. 결국 정동원은 억지로 몇 입을 먹은 뒤 소파에 누워 휴식을 취했지만 건강 상태가 썩 좋지 않아 보였다는 것이 붐의 설명이었습니다.
하지만 무대에 오른 정동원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특유의 에너지 넘치는 모습으로 관객들에게 밝고 즐거운 무대를 선사하며 팬들의 환호를 받았습니다. 붐은 대기실에 있는 정동원과 무대 위의 정동원은 마치 전혀 다른 두 사람 같다며 연예인으로 살아가는 것이 결코 쉽지 않음을 강조했습니다. 이러한 발언은 정동원이 무대에 서기 위해 얼마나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지를 다시금 느끼게 했습니다. 이 외에도 최근 정동원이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올린 사진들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그는 가을 풍경을 배경으로 찍은 여러 장의 사진을 공개하며 팬들에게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사진 속 정동원은 창밖을 바라보며 미소 짓고 있는 모습으로 여전히 귀여운 소년 같은 매력을 유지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성숙한 가을 남자의 분위기를 자아냈습니다. 그의 자연스러운 모습은 팬들의 마음을 설레게 하기에 충분했습니다. 팬들은 이러한 정동원의 모습을 보고 이제는 진정한 가을 남자가 된 것 같다. 무대 위에서는 강렬하지만 일상에서는 여전히 따뜻하고 순수한 모습이 매력적이다며 뜨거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정동원은 이러한 팬들의 사랑에 보답하듯 사진과 함께 짧은 메시지를 남기며 팬들과의 소통을 이어갔습니다. 정동원의 인스타그램은 단순히 사진을 공유하는 것을 넘어 그의 일상과 팬들에 대한 진심을 느낄 수 있는 공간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의 게시물을 통해 정동원의 음악 외적인 매력과 성장을 느낄 수 있으며 그와 더욱 가까워지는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앞으로도 정동원의 활동과 일상 속 이야기는 팬들에게 많은 기대와 설렘을 안겨줄 것입니다. 무대 위에서의 프로페셔널한 모습과 일상 속에서 보여주는 인간적인 면모가 어우러지며 그는 대중들에게 더욱 사랑받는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신 모든 팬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정동원과 관련된 더 많은 소식을 빠르게 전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흥미롭고 따뜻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